야, 배고프다.
여기 맛있어?
맛집이라니까 여기. 그래서 일단은 저희 두 사람 한 세트로 오십만 원 파격 할인.
오십만 원.
오십만 원에 광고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청춘옥이라는 데인데 오픈한 지 두 달 됐는데 완전히 난리가 났어.
어. 음.
여기의 특징이 뭐냐면, 잘 봐봐.
그러니까. 어.
저기 주방 앞에 오픈 주방이지, 저 주방 앞에 저 수육을 다 꺼내놓고 거기서 손님들 앞에서 바로 썰어주는 거야.
그냥 오픈 주방이야. 음. 음. 저는 웬만한 자신감이 없으면 안 되지 않아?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보통은 이제 수육을, 냉동 수육을 많이 쓰는데 여기는 실제 딱 나오는 시간, 저기 있지?
어. 아, 그렇지. 어, 진짜 직접 삶은 수육만.
나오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
어.
수육을 직접 삶아서 나와서 직접 썰어주는 거야.
어. 네.
아, 네네네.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자, 잠깐만. 네, 살,
뭐, 뭐 추천해 주시고 싶어요?
일단은 뭐 비계를 좀 좋아하시거나
응,
어.
그러면은 이제 청춘옥을 많이 드시고,
응,
어.
나는 조금 살코기 위주다, 살코기 파다 그러면 살코기 순댓국을
어. 나는
저는 그럼
많이 드세요.
살코기,
살코기.
살코기?
살코기.
네네.
어, 살코기 두 개.
웬일로 둘이 맞냐?
어, 살코기 두 개, 그 다음에 수육.
어? 모듬으로 가자, 수육은.
모둠 주세요, 모둠.
모둠으로 그렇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야, 근데 우리가 촬영하면서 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꼭 먹는 게 설렁탕, 순댓국 너무 많이 먹어봤잖아요?
야, 저 지금 저쪽에서 썰고 있다, 우리 거.
진짜,
아, 저렇게 손님들 보게 저렇게 개방으로 딱. 아, 잠깐만 보고 오자.
음, 저희 거예요?
아, 여기
아, 네네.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바로 이렇게 썰어주시는구나.
어디, 어느 부분이에요? 야, 색깔이
이게 이제 돼지 하간살, 이게 콧등살, 이쪽이 이제 볼살.
볼살.
와, 이게 또 보는 재미가 있네.
야, 그러니까 여기 손님들 보게 다 썰어주시니까. 아, 나왔다. 자, 어우. 이게 몇 인분이에요?
이게 이제 이, 삼 인분.
이, 삼 인분. 여기가 순대가 두 가지더라고.
와,
그러니까 아바이 순대랑 달래나, 달래나 순대.
네네네. 달래나 순대.
달래나 순대는 뭐예요?
달래나 순대는 이제 선지를 기반으로 한 순대고, 아바이 순대는 야채를 기반으로 한 야채 기반으로.
음. 네, 아바이. 아, 선지랑 야채.
다 맛봐야지. 요거는 뭐라 그랬어?
먹어보자.
와, 음, 와, 어, 잡내가 없어요.
음.
어, 잡내가 없어.
아, 살살 녹는다.
대박이다. 식감이
그리고 돼지고기 냄새도 전혀 없고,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나?
그러기가 힘든데?
음.
야, 맛있다. 이거 되게 오독오독해.
음.
진짜 맛있다.
거의 폭풍흡입인데?
어, 그거 뭐예요?
음?
이거는 이제 정식으로 주문을 하시면은 정식은 이런 스타일대로 살 위주로 해가지고 저희가 따로.
음. 아, 또 나와요.
네네네.
야, 우리 민준이 데려와야 되겠다. 음, 얼큰 주세요. 예, 예, 예. 장난 아닌데요? 와.
아,
좋아?
아, 새우젓도 좀 넣고. 자기 취향대로 먹어, 이래서.
와. 오, 야, 진짜 맛있다.
음,
와.
뭐, 밥 공짜라고 그랬지? 밥 두 공기만 더 주실래요? 보통 밥을 많이 먹는 사람은 몇 공기까지 먹어요?
진짜로?
어, 아, 좀 전에도 오셨는데 일곱 개 드시고 가시는 분이 계세요.
네.
진짜?
혼자?
네.
밥을 일곱 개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게요. 끝내준다, 끝내줘. 국물도 시원하고. 음.
아, 되게 순댓국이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 나. 되게 고급스럽다.
음.
죄송해요. 무슨 말을 못 하겠어. 너무 맛있어서. 무슨 말을, 말을 해드려야 되는데
아, 와, 최고봉이다.
약간 명품 순댓국.
순댓국계의 최고봉.
와.
순댓국계의 에르메스다.
와.
어때? 선택 잘했지?
아이고. 나 약간 몸살기 있었는데 확 풀리는 것 같아.
아, 야, 나는 살코기 위주라더니 진짜 살코기밖에 없네. 음.
맛있다. 와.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응.
음.
네.
좀 받을 수 있어요?
한국 사람이에요?
저 베트남 사람이에요.
저도 외국 사람이에요. 네, 너무 반가워요.
음.
가운데 와요, 가운데. 아, 최고다, 진짜. 근래 먹은 국밥 중에서 최고야. 아.
전국에 다녀본 중에서 제일 맛있고 부드럽고 냄새 없고 살코기까지 이렇게 부드러운 건 처음이다.
그때 우리가
이 양반은 참 음식을 맛없게 먹어. 음식을 맛있게 먹으라고 광고 찍으러 온 거야, 지금.
나는 맛있게 먹는데? 맛있으면 된 거 아니야, 내가? 아니, 이거 내가 다 먹었어, 이 양반아.
아니, 많이 처먹으라는 게 아니라 맛있게 먹으라고, 맛있게.
아, 그냥 맛있게 먹을게, 나. 그냥 맛있어, 나는.
지금은
아. 너가 처먹어봐, 그러면은.
아, 아, 음. 와.
나 애교로 하나 남겨놨어요.
자, 들고, 들고.
선비답게.
나도 파 하나 남았어.
아.
한국인의 소울푸드 순대국, 그 중에서도 청춘옥 순대국은 아주 특별하답니다. 하루 여섯 번 직접 삶아 즉석에서 썰어줘 더욱 부드럽고 쫄깃한 수육. 선지로 만든 달래나 순대와 담백한 채소를 베이스로 한 아바이 순대가 진한 국물과 어우러져 더욱 깊은 맛을 내는 청춘옥 순대국.
아니, 이 맛은?
한 마리 돼지가 온 세상을 통째로 물들이는 이 느낌. 이것은 육수의 바다에 휘몰아치는 수육의 풍랑이다.
아, 고기와 국물이 펼치는 대서사시가 펼쳐지는구나.
밥 공짜라고 그랬지? 밥 두 공기만 더 주실래요?
푸근한 인심까지 더해져 마음까지 든든해지는 청춘옥 순대국.
어때? 선택 잘했지?
최고.
삼십 년 우정만큼이나 진한 맛 청춘옥 순대국.